안녕하세요. 돈이 모이는 정보만 쏙쏙 전해드리는 데일리머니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눠볼 첫 번째 주제는 국민연금 수령 플랜에 관한 것입니다. 국민연금은 참 두 얼굴을 가진 신기한 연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반적으로는 연금의 수령액을 늘리는 방향으로 노후 연금 플랜을 짜는 것이 좋습니다만, 때로는 감액된 액수로라도 미리미리 수령하는 이른바 조기 수령이 훨씬 유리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조기 수령을 적극 검토해야 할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두 가지 경우에 해당되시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죠. 매년 12월은 건보료가 새로 산정되어 나오는 달입니다. 그런데 지난해 말에는 제 주변에서는 유독 지역 건보료를 새로 내게 되었다는 하소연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한 친구 같은 경우는요, 연금을 부모님이 계속 꾸준히 타고 계셨는데 연금의 액수에는 변동이 없는데 갑자기 피부양자에서 탈락해 지역 가입자가 되어서 지역 건보료를 내게 되었다는 하소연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 한 친구는요, 고등학생 아들을 둔 학부모였는데요. 이제 사교육비가 아무래도 부담이 되니까 여유 시간을 이용해서 파트타임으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한 달에 100만 원에 가까운 수입을 이제 거두게 되었다고 좋아하던 친구가 어느 날 분이 남편 밑에서 떨어져 나와 지역 가입자로 전환이 된 것이죠. 그래서 지역 건보료를 22만 원 정도 부담하게 되었는데 사실 안 내던 건보료를 내니까 한편으로는 억울해하기도 했습니다. 왜 이렇게 갑자기 지역 건보료를 내게 되었다는 불만의 목소리가 늘어난 걸까요? 바로 지난해 시행된 국민건강보험료 2차 개편 때문입니다. 건강보험료 개편 주요 내용을 보시죠. 지역가입자와 직장가입자, 피부양자의 자격 요건이 크게 강화되거나 완화되었습니다. 피부양자의 조건은 강화되었는데요. 그나마 강화 예정이던 재산과표는 현행 5억 4천 선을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피부양자가 박탈되는 기준인 소득 기준이 크게 낮춰졌는데요. 연소득 3,400만 원 초과에서 연 2천만 원 초과로 대폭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소득 기준에는 공적연금이 포함됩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이 바로 대표적인 공적연금이죠. 국민연금을 포함한 공적연금 소득 때문에 실제로 20만 명에 이르는 사람들이 지역가입자로 전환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국민연금이 공적연금에 속한다는 것은 새로울 건 없습니다. 하지만 2018년 1차 개편 이전 때는 연 1억 2천만 원 초과일 때만 지역가입자로 전환이 되었고, 1차 개편 이후 때는 연 3,400만 원 초과일 때만 피부양자에서 탈락되던 기준이 지난해 2차 개편을 통해서 연 2천만 원으로 대폭 하향 조정된 것입니다. 탈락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이렇게 눈에 많이 띄게 된 것이죠. 그러니 노후에 다른 소득 없이 국민연금만 한 달에 167만 원을 받아도 이제는 꼼짝없이 지역건보료를 내야 하는 시대가 된 겁니다. 국민연금을 많이 받을수록 손해다라는 인식도 사실 점점 퍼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사실 몇 년 전만 해도 각종 유튜브와 방송을 통해서 많은 경제 전문가들과 연금 전문가들이 연금의 수령액을 늘리는 방향으로 조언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의무 가입 기간이 끝나도 임의 계속 가입을 통해서 계속 납부를 권장하기도 했고요. 또 수령 시기를 최대한 늦춰서 수령액을 최대한 늘리는 방향으로 연금을 타라는 조언도 했지요. 또 의무 가입 대상이 아닌 주부들에게도 임의 가입 제도를 폭넓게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많은 주부들이 이때 임의 가입으로 국민연금을 가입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분명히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 경우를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 여러분이 해당되시는지 체크해 보세요. 첫째, 과세표준 5억 4천 이하의 재산을 가지고 있으며 국민연금을 포함한 모든 소득이 2천만 원을 초과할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입니다. 자, 그럼 국민연금과 국민연금의 소득이 2천만 원 초과일 때 조기 수령을 고려하라고 했는데, 그러면 이렇게 건보료의 산정 기준이 되는 소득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갈까요? 금융소득, 연금소득, 근로소득, 기타소득 4가지입니다. 금융소득은 1,000만 원 초과 시에 전액 합을 말하고요. 연금소득은 퇴직연금과 개인연금은 반영되지 않습니다. 공적연금은 100% 반영됩니다. 근로소득은 세전값으로 총급여액 100%가 반영되고요. 기타 소득은 필요 경비를 60%에서 80% 공제 후에 반영됩니다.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1969년생 A씨가 있습니다. 1969년생이니까 만 65세에 국민연금을 수령할 예정입니다. 국민연금 월 예상 수령액은 150만 원이고요. 1년에는 1,800만 원을 수령하게 됩니다.
그러면 2천만 원 초과일 때 지역 가입자로 전환될 텐데요. 고작 200만 원의 여유 구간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조기 수령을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합니다. 그러면 A씨가 조기 수령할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A씨의 조기 수령액은 만 65세에 월 150만 원을 타고 그리고 1년씩 빨리 탈 때마다 6%씩 감액됩니다. 그래서 만 60세에 A씨가 조기 수령을 한다면 30%가 감액된 월 105만 원을 받게 됩니다. 1년으로 치면 1260만 원입니다. 자, 아까 월 150만 원을 받을 경우 1년으로 따졌을 때 200만 원의 여유 구간만 남아있는 상태였는데요. 지금은 연 740만 원 정도의 여유 구간을 다른 노후소득으로 채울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 A씨는 조기 수령을 적극 검토해 봐야 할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감이 좀 잡히시나요? 이렇게 노후에 예상되는 현금 흐름을 얼추라도 일단 계산을 해보시고요. 연 2천만 원이 초과되지만 계획을 잘 짜면 조기 수령을 한다면 2천만 원 기준선을 맞출 수 있다고 생각이 되시면 지금부터라도 조기 수령을 적극 검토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 한번 계산을 해봐도 나는 노후에 국민연금 외 소득은 있을 게 없다라고 하신다면 차라리 2천만 원에 가깝게 거의 그 상한선에 가깝게 수령액을 최대한 늘리는 방향으로 이렇게 연금 플랜을 짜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조기 수령을 심각히 고려해 보셔야 할 유형은요. 재산 과표 기준 5억 4천 초과되는 재산을 가지신 분들입니다. 자, 5억 4천 초과되는 재산이 있으신 분들 중에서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피부양자 재산 요건 탈락 기준을 한번 보실까요? 첫째, 재산세 과표 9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입니다. 이분들은 무수입이어도 무조건 지역가입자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사실 특별한 전략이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재산세 과표 5억 4천에서 9억 원 사이는요. 연소득 1천만 원 선을 지킬 수 있다면 지역 가입자로 전환되지 않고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연소득 1천만 원 선을 지키는데 조기 수령이 필요하다면 조기 수령을 적극 검토해야 할 경우입니다. 그럼 여기서 재산세 과세 표준, 과표라고 하는 것은 어떤 값을 말하는 걸까요? 재산세 과표 기준은요. 주택의 경우는 주택가격의 주택 공시가격의 60%, 토지는 토지 공시가격의 70%를 반영한 값입니다. 재산 과표 기준을 참고로 꼼꼼히 노후 예상소득을 미리 계산해 보시고요. 조기 수령 등을 통해 연 1천만 원 구간 안에 들어오실 수 있으실 것 같다면 조기 수령을 적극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소득 기준과 재산 기준에 따른 국민연금 수령 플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A씨가 만약에 싱글이 아니고 부부였다면 상황이 달라졌을까요? 그리고 A씨 부부는 각자가 국민연금 예상 수령자라고 가정을 해보죠. 부부의 경우는 탈락하게 되면 본인만 탈락하는 경우도 있지만요. 부부 모두 탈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세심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 부부의 국민연금 수령 플랜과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데일리머니였습니다.